공백기를 진짜 공백기로 가진 사람은 걱정이 될 거예요. 근데 세상에 의미 없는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. 의미를 다 만들어내야지. 저처럼 좀 허송세월을 했다고 치고 지금 여러분이 면접을 앞두고 있다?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준비한 대로 조금 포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시간 더 뺏기지 마시고 빨리 취업 준비하셔가지고 입사하시고 우리 양아치, 망나니, 날라리, 백수님들 모두 화이팅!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대표님, 취준생들이 가장 고민하고 걱정하는 부분 중 하나가 공백기인데 이에 대한 대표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
공백기? 공백기가 왜 걱정이 될까? 아마 의미 없는 시간들을 보내신 분들이 걱정을 좀 하겠죠? 아마 공백기 걱정이 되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허송세월을 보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물어볼까봐 걱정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저도 2005년도부터 한 3년 동안 공백기를 가진 적은 있어요. 근데 공백기가 무의미한 시간이었다면 아마 좀 걱정이 될 것 같긴 합니다.
그러면 공백기의 마지노선이 몇 년 정도라고 생각하세요?
일단 몇 년 동안 똑같이 나오는 기사가 있는데, 이제 졸업 후 입직을 하는 시간, 그러니까 최초로 입직을 하는 시간을 이제 입직 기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 입직 기간을 보면은 평균적으로 지금 한 19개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근데 19개월까지 취업 준비를 하나? 저는 조금 그 기간이 많다고 느껴지긴 하는데, 일단 그런 기사로 봤을 때는 한 19개월 정도는 평균적으로 한다고 하니까 그 정도면 좀 나쁘지 않을 거라 좀 생각이 들고, 제 기준으로 본다면 몇 년이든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, 만약에 자기가 배운 전공과 관련된 직무를 이제 지원을 하려고 하는데 공백기가 좀 길다? 그러면은 배운 것들이 휘발될 거잖아. 6개월도 안 돼서 다 까먹을 텐데, 그런 측면이라고 한다면은 공백기가 안 긴 게 좋을 것 같고, 근데 그 공백기가 공백기가 아닌 시간, 예를 들어서 지원하는 직무를 위해서 전문성을 추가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? 교육 훈련을 한다든지 자격증을 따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시간이라고 한다면은 좀 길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지노선이라고 이야기하면은 제 생각에는 정말 의미 없는 시간을 보냈다 한 1년, 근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다 한 2년 정도? 그 정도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
면접에서 공백기에 관련된 질문은 왜 들어올까요?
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. 휘발된다. 이제 배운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제 빨리 가르치면서 써야 되는데 그 공백기 동안 뭘 했는지에 따라서 감가상각이 된 머리의 지식이나 기술들이 떨어진 상태다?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그게 조금 걱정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간에 뻥 있는 시간이, 그건 어쨌든 지원자의 상황이든 아니면 지원자의 결정이든 그 시간이 만들어졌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기가 그 시간을 결정을 해서 만들었다.
그러면은 나름의 의미 없는 시간이라 하더라도 자기가 결정한 그 시간을 자기가 책임지고 어떠한 상황에서 무엇을 하든지 문제 해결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겠고, 자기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뭘 하는지 그런 주도성 같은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, 거의 뭐 책임감 관련된 이유 때문에 보지 않을까 싶고요. 제가 면접 보면서 생각나는 게 아팠던 분들이 있어요. 그 아팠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공백기 동안 치료받으면서 아팠다고 하는데 그게 완치되는 게 있고 완치 안 되는 게 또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정신질환 같은 경우는 완치 또 안 되고 아니면 좀 영향이 아직 남아있을 수도 있고 한데, 그런 기간이라고 한다면 평가할 때 신경을 좀 쓰는 부분일 것 같긴 합니다. 우리 회사에 와서 아프면 어쩌지? 이런 생각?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물어볼 것 같아요. 정리하면 직무적 관점이든 아니면 자기 시간에 대한 책임, 이거 두 개를 물어보기 위해서 공백기를 물어볼 것 같아요.
그러면 면접에서 공백기 관련 질문이 들어왔을 때 대처 방안이 있을까요?
우선 공백기를 진짜 공백기로 가진 사람은 걱정이 될 거예요. 공백기를 직무와 관련된 전문성 향상을 위해 쓴 사람들은 솔직히 이 영상에서는 도움이 안 되는 거고, 근데 세상에 의미 없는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. 의미를 다 만들어내야지. 저 같은 경우에는 어땠냐면 2004년도에 전역을 하고 정신을 차렸거든요. 학사 경고 그 전학기 때 받았다가 전역하고 나서 성적 장학금 전체는 아니지만 50만 원 정도 이렇게 받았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니까 또 뭔가 하기 싫었어. 그래서 그 다음 학기 때 학사 경고를 또 받았어요. 총합 학사 경고를 3번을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학교에서 자르더라고요. 퇴학을 당했어요. 퇴학을 당했는데 군대 한번 도망갔다 왔으니까 나는 군대를 이제 또 갈 수는 없잖아. 또 한 군데 도망갈 수 있는 게 공무원 시험이에요. 아, 나는 공무원이 돼야 되겠어. 이렇게 해가지고 공무원 시험을 하러 갔다? 한번 새벽에 이제 맨날 4시 반, 5시 돼서 일어나가지고 수업 들으면서 공부하고 하다가, 아, 아니나 다를까 내 성격상 6개월을 가지를 않더라고. 거기에서 이제 정말 신경 안 쓰고 공부 잘하고 있는 처자 꼬셔가지고 연애하고 막 공무원하고 그래서 <laughs> 그리고 막 PC방 다니고 그렇게 한 3년 보냈어요. 진짜 공백기지. 근데 저는 그 공백기 동안 직무적인 그런 거랑 전혀 상관없이 인간의 삶에 대한 거, 가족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을 조금 배웠거든요. 그게 어떤 생각을 했냐면, 제가 이제 돈을 안 버니까 부모님 용돈 받으면서 막 PC방 가고 막 그랬는데, 그게 용돈이 늘 많습니까? 안 많지? 금수저라면 모르겠지만은 용돈은 보통 한 일주일이면 떨어져. 그러면은 한 3주 정도는 이제 돈이 없는 상태에서 지내야 되는 거죠. 그러면 PC방에서 돈 다 쓰고 돈이 없어가지고 그 공무원 학원도 이제 안 가고 할 게 없으니까 잠밖에 안 잤단 말이에요. 그렇게 생각하다가 우리 어머니 지나가시면서 잔소리하고 욕 쏘고 막 그런 것들을 들으면서 괜히 막 신경질 내고 쪽팔림도 느끼고 창피함도 느끼고 그렇게 하다가 그 시간이 길어지니까 진짜 피폐해지더라고요. 그때 이제 가족에 대해서 생각을 했던 게, 와, 내가 이따위로 살아도 집에서 밥을 주는구나. 이 가족이라는 그 죄 때문에 우리 부모님은 뭔 고생이야.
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진짜 내가 밥을 먹어도 되는 인간인가 싶을 정도로 부끄러운 적도 있었고, 그래도 지 새끼라고 밥 챙겨주는 이제 어머니한테 막 고맙고 미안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저는 그 시간 동안 가족에 대한 소중함, 그리고 내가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뭔가 해야 되겠다. 왜냐면은 머리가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자만감을 가지면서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는 거예요. 할 수 있다고 마음만 먹고. 저처럼 또 그런 분이 있을 거예요. 자기가 하려고 하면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다. 근데 지금까지는 완성된 걸 보여준 적이 없다. 그런 분들 좀 정신 차려야죠. 제가 그때 그 공백기를 겪고 나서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것처럼 입사 지원을 했습니다. 입사 지원을 하고 당시 그 자리에서 저한테 공백기를 물어보질 않았어요. 공백기에 물어보면 뭐라고 대처해야 되냐? 직무적 관점에서는 이제 의미 없는 시간이었지만 인생을 살면서 배웠던 거, 느꼈던 거, 자기가 고민하고 깨달았던 거, 이런 것들을 좀 솔직하게 이야기해줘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처럼 좀 허송세월을 했다고 치고 지금 여러분이 면접을 앞두고 있다? 그러면 분명히 어떠한 각오나 마음가짐이 들어가지고 취업 준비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준비한 대로 조금 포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삶의 관점이든 아니면 가족이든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이제 각오나 마음가짐이든 이런 것들을 느꼈다라고 편하게 이야기해 주시면, 아, 정신 차리고 우리 회사에 지원을 했구나, <laughs> 이런 느낌이 들게끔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영상 보고 있는 구독자 중에 저처럼 이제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는 중이다, 지금 허송세월을 막 시작했다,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 이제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, 여러분. 지금까지 우리 키워주신 부모님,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조력해주신 뭐 교수님, 아니면 뭐 선배, 이분들한테 더 이상 앵기지 말고 우리가 자립해서 나가야 될 때가 왔습니다. 시간 더 뺏기지 마시고 빨리 취업 준비하셔가지고 입사하시고 첫 월급 받으셔가지고 부모님 옷 사드리고 지금까지 키워주신 은혜 꼭 갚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열심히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더 방황하지 마시고 우리 백수님들 모두 화이팅! 이상입니다.